소속 심심해, 성명 서재교. 상기인은 따뜻한 마음과 배려로 빛나는 바 삶의 우선순위가 바르면 행복하도록 본상을 수여함. 2019년 1월 15일, 1월 5일. 제100105-015 승승장구상. 소속 심심해, 성명 양승구. 상기인은 열정, 근면, 성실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바 본인의 삶과 역할이 주도적이 되도록 본상을 수여함. 2019년 1월 5일 마음과 마음을 잇는 사람 중심 심심해 일동.
와, 박수.
제100105-015 왕잠자리상. 소속 심심해, 성명 정광수. 상기인은 잠자리 분야 최고의 권위를 인정하는 바 유튜버로 대박나도록 본상을 수여함. 2019년 1월 5일 마음과 마음을 잇는 사람 중심 심심해 일동.
와, 축하합니다.
제100105-015 예술작품상. 소속 심심해, 성명 진효장. 상기인은 작품마다 예술과 혼을 부여하는 바 건축 및 인테리어 공사가 술술 이어지도록 본상을 수여함.
미치겠다.
2019년 1월 5일 마음과 마음을 잇는 사람 중심 심심해 일동.
와, 박수.
01호 나라라 슈퍼상. 소속 심심해, 성명 남홍주. 상기인은 고난과 역경을 잘 이겨낸 바 인생 순항의 닷을 올리고 매출과 이익이 10배가 되도록 본상을 수여함.
어이씨, 자기 거라고 잘 썼어. 씨.
2019년 1월 5일 마음과 마음을 잇는 사람 중심 심심해 일동.
와, 박수.
껄렁대지 말고 좀.
제100105-015 모든 게 대지상. 소속 심심해, 성명 김병준. 상기인은 맛과 멋을 훌륭하게 소화하는 바 건강과 행복, 기쁨 등 모든 게 순풍 풀리도록 본상을 수여함. 2019년 1월 5일 마음과 마음을 잇는 사람 중심 심심해 일동.
와, 감사합니다.